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베스트리빙 바닐라 홈바의자는 모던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다이닝 공간에 잘 어울리며 편안한 착석감을 제공합니다. 가격 대비 품질이 괜찮아 활용도가 높고 빠른 배송도 인상적이에요. 4위입니다. 메종드꼼마 스테이 화이트 프레임 홈바의자는 깔끔한 디자인과 튼튼한 내구성으로 인테리어에 잘 어울립니다. 조립도 간편하고 다양한 공간에서 활용 가능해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하비티 모던 바체어는 깔끔한 디자인과 높이 조절이 가능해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요. 조립도 간편하고 가격이 합리적이라 가성비가 최고입니다. 제품을 통해 다채로운 홈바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 2위입니다. 하비티 발걸이형 안락 빅쿠션 홈바체어는 합리적인 가격과 훌륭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높이 조절이 용이하고 360도 회전으로 편리한 사용이 가능해 식탁과 잘 어울립니다. 베이지 색상 덕분에 인테리어 효과도 좋습니다. 1위입니다. 하비티 모던 파우더 코팅 컴포트 발걸이형 홈바체어는 깔끔한 디자인과 높은 가성비가 매력적입니다. 높낮이 조절이 가능해 실용적이며 조립도 간단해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테라스나 사무실에 잘 어울리는 아이템입니다.